아빠, 아빠, 나 반포동. 아빠, 아빠, 나 압구정동. 아빠, 아빠, 나 이제 부자.
아빠, 아빠, 나
기다려보세요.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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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반포동.
잠실.
아빠, 아빠, 나 압구정동.
잠깐만
아빠,
20억.
돈이
아빠, 아빠.
빨리 20억 내.
짜증나!
30억 원을 줄게요.
이거 원래 부루마블에서는 막 천 원, 백만 원 했는데 건물주가 돼서 그런지 억 단위부터 시작한다.
그러게. 역시 건물주는 달라.
성수동이나 사.
서울 대치동 노름.
서울은 내 거야.
음, 서울 내 거. 근데 여기 서울 내 있어?
응, 서울 내 거.
담보
어, 그지.
대출이 뭐야?
맡겨야 돼?
대출 뭐냐 그냥 빌리는 거야. 네가 10억 더. 만약에 여기 땅이 40억이야. 근데 너 지금 30억밖에 없잖아. 그럼 10억을 빌리는 거야. 1억은 이자라서 여기다 다시 내야 은행에다 줘야 돼.
이자가 너무 세다. 어, 이자가 되게 세다.
어, 그지.
이자 내잖아. 그리고
난 대출 안 할 거야 어차피.
근데 꼭, 꼭 빌려야 해.
안 빌려도 되지.
아니 모자르면 자기가 빌리고 싶으면 빌리고.
사고 싶은 게 있으면.
음.
어. 이자가 무서우면 안 빌려도 돼.
주의사항 게임하다가 화난다고 게임을 뒤집으면 안 됩니다.
어.
자 시작합니다.
8, 9.
청담동.
헐, 되게 좋은 데 나왔다.
청담동, 청담동,
청담동 살 거야.
살 거야?
얼마야? 나 돈 많아.
청담동,
나 아파트 지을래.
미안.
1, 2, 3, 4.
개포동.
개포동 얼마입니까?
개포동, 개포동 봅시다.
한 6억 될 것 같아.
땅값은 5억 5천, 오피스텔 10억, 상가 4억 5천, 아파트 10억.
어.
왜요? 왜 비웃어요?
자, 살 겁니까? 안 살 겁니까?
아, 사지 마. 너무 비싸. 사지 마.
1, 2, 3.
오, 논현동.
논현동.
논현동. 살 거야?
잠실 다음에 논현동?
논현동 안 좋아?
아니, 좋지. 엄청 좋지.
되게 좋아. 비싸잖아.
논현동 갔어.
좋아서.
1, 2, 3, 4, 5.
1, 2, 3, 4, 5, 1, 4.
일산.
살 겁니까?
일산 당연히 사야죠. 일산인데.
불운의 카드 어려운 이웃들은 바로 옆에 있을 수 있습니다.
나?
같이 플레이하는 동료에게 자발적으로 정한 금액을 후원했어요.
얼마 줄 거야?
어떠한 대가도 요구할 수 없습니다.
7, 8, 9, 10.
여기. 아 아니네 여기네
여수.
어, 여수, 여수.
여수.
아, 씨, 나 설렜잖아.
야수.
너 때문에.
왜?
<laughs> 삼성동인 줄 알고.
설렜어?
어. 7억 7천.
6억 7천이지!
이런 사람한테 후원까지 해야 되겠냐?
오, 오!
아, 아, 아! 아, 진짜 두 번째 판에 나 6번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잠깐. 잠깐. 잠깐, 나 지났으니까 연봉 2억 받을게. 연봉 2억 받을게. 연봉 2억 받고.
아!
자, 어딨어, 압구정. 압구정. 압구정 내놔, 이놈 자식들아! 압구정 내놔, 압구정!
이런 손모가지를 확.
오.
왜요? 돈 많으셨어요!
어?
아, 이거 임대료 내야 돼서.
임대료 내려고.
어, 임대료, 내 임대료지.
얼마야? 얼마? 임대료?
아, 여의도 임대료가 7억 8천이야.
어.
7억 8. 다시 줘야 돼.
다시 받는 거 아니야?
이거 다시 줘, 10억을.
2억 2천 내라! 제, 와!
청담.
청담.
오피스텔과 아파트가 동시에 있는 곳에 걸렸습니다.
오피스텔 아파트 동시에 얼마야?
진짜 대박이야. 18억 8천.
와!
잠실 팔아 내가 사줄게.
17억 8천 당첨해주세요.
자, 팔아 팔아 팔아야 됩니다.
17억 8천 17억 8천 17억 8천
대출 팔아야 됩니다. 내가 보기에 여의도 아니면 청담동 팔아야 돼.
3, 4, 5, 6.
4 5 6 7 8 9 10 10 아빠 여기 지났어. 근데 아빠 대출 몇번 받았어? 세번 받았으니까 1억 내, 1억 내고, 어, 1억 내야 돼.
자기야, 사- 눈이, 자기야, 돈이, 돈이니까 눈이 막 뒤집혀가지고.
아빠, 아빠, 나 잠실.
아빠, 아빠, 나 반포동. 아빠, 아빠, 나 압구정동. 아빠, 아빠, 나 이제 부자.
아빠, 아빠, 나
기다려 보세요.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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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반포동.
잠실.
아빠, 아빠, 나 압구정동.
잠깐만,
아빠,
20억.
돈이
아빠, 아빠.
빨리 20억 내.
오피스텔 1억 6천에서 4억에 지을게요.
누나,
오피스텔 4억에
저 너무 여유 있는 여자예요.
누나 빨리 던져. 빨리 던져.
4억.
당신 부자예요?
당신 여, 여유 없어요. 빨리 던져요.
저 한 20억 정도 갖고 있어서 감사해요. 저 강남 부자거든요.
빨리 빨리.
강남 부자래, 지금.
더블 4 4.
강남 부자님.
잠만, 아, 나 여기 너무 무서워.
아 빨리 해 빨리 빨리.
1, 2, 3, 4. 오케이, 내 땅, 내 땅, 내 땅, 내 땅.
개포동
또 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지을 건 아니지?
어, 청담동 와. 빨리.
지을 거야 말 거야?
음,
싼 거 하나 짓든가.
음,
강남 부자인데.
어 근데 상가 4억 5천?
음, 상가 하나 지을까? 상가 하나 지을까? 오케이, 지을게. 좀.
37억.
50억 4천.
봐봐.
마이너스까지 했어?
아 압구정 개포동 갖고 있구나.
그리고 아빠 나 현금만 해도 11억 7천이야.
아 반포동도 있어.
얘들아, 봐.
대박. 네가 왕이다. 다음 주에.
아니.
기대해.
이번 주는 아빠가 왕이고.
아, 다음 주는 누나가 아니야?
어.
걸랭그.